사장 산발라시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말하여 가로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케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피력하려는가 소화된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아는 곁에 섰다가 가로되 저들의 건축하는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컨대 저의 욕하는 것으로 자기의 머리에 돌리사 노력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의 앞에서 그 악을 덮어두지 마옵시며 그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저희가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의 노를 격동하였음이니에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락되고 고가 절반에 미쳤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역사였으니니라. 산발락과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퇴락한 곳이 수보되어간다함을 듣고 신이 분하여 다 함께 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쳐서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저희를 인하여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담보하는 자의 힘이 쇠하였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대적은 이르기를 저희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저희 중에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대적의 근처에 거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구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뒤낙고 넓은 곳에 백성으로 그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인들과 민장과 남은 백성에게 고하기를 너희는 저희를 두려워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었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자기의 뜻을 우리가 알았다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저희의 꾀를 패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역사하였는데 그때로부터 내 종자의 절반은 역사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담보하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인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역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나뉘어 산고가 먼즉 너희가 물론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역사하는데 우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었으며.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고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역사하리라 하고 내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쫓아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다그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기계를 잡았었느니라. 5장 때에 백성이 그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 형제 유다 사람을 원망하는데. 혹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곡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혹은 말하기를 우리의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전당 잡히고 이 흉년을 위하여 곡식을 얻자 하고 혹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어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저희 자녀 같거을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으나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은 것이 되었으니 속량할 힘이 없도다 내가 백성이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여 중심에 계획하고 귀인과 민장을 꾸지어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추리를 하는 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저희를 쳐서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속량하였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저희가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위가 좋지 못하도다. 우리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함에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곡식을 백성에게 취하여 주나니 우리가 그 이식받기를 그치자. 그런 즉 너희는 오늘이라도 그밭과 포도원과 감나몬과 집이며 취한 바 돈이나 곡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지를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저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저에게 그 말대로 행하리라는 맹세를 시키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떨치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떨치시지니 저는 곧 이렇게 떨쳐져 빌지로다 하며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대로 행하였느니라. 내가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곧 아닥사스더 왕 20년부터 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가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전 총독들은 백성에게 토색하여 양식과 포도주와 또은 40세기를 취하였고 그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므로 이같이 행치 아니하고 도리어 이성 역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나의 모든 종자도 모여서 역사를 하였으며 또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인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사면 이방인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하나와 살찐 양 여섯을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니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6장 삼발락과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 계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대적이 내가 성을 건축하여 그 퇴락한 곳을 남기지 아니하였담을 들었는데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라 삼발락과 계셈이 내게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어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코지함이라 내가 곧 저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떠나 정지하게 하고 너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저희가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보내되 나는 여전히 대답하였더니 삼발랏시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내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 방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슴으도 말하기를 내가 유다 사람들로 더불어 모반하려 하여 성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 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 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보내어 저에게 이르기를, 너의 말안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저희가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저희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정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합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 후에, 무에 다벨의 손자 들라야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저가 이르기를, 저희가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있고 그 문을 닫자. 저희가 필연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 즉, 저는 하나님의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아와 산발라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저희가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네 하나님이여, 도비아와 산발락과 여선지 노야다와 그 남은 선지자들, 무릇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의 소유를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 역사가 52일 만에 엘룰월 25일에 끝남에, 우리 모든 대족과 사면 이방사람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스스로 낙담하였으니, 이는 이 역사를 우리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알미니라. 그때 유다의 귀인들이 여러 번 도비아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아의 편지도 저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아는 아라의 아들 스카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아의 아들 여와안도 베렉의 아들 무슬람의 딸을 취하였으므로, 유다에서 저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저희들이 도비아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나의 말도 저에게 전함해 도비아가 항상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7장 성의 건축 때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루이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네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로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위인이 충성되어 하나님을 경애함에 무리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저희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거민으로 각각 반차를 따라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은 광대하고 거민은 희소하여 가옥을 오히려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네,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인들과 민장과 백성을 모아 그 보게대로 계수하게 하신 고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보게를 얻었는데 거기 기록한 곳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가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와 각기 본성이 이른 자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 아사랴와 라하미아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웨와 누움과 아나둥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자손이 652명이요, 바암무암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자손이 845명이요. 사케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자손이 648명이요. 부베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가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자손이 667명이요. 비구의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디자손이 655명이요. 아델자손, 곧 이스기아 자손이 98명이요. 하승자손이 328명이요. 베세자손이 324명이요. 하립자손이 112명이요. 기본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네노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베다스마웻 사람이 42명이요. 기랏 여아림과 급이라와 무에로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막스 사람이 1 2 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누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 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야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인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울 자손이 1247명이요. 할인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루이 사람들은 호두야 자손, 곧 예수야와 감멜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리드님 사람들은 시아자손과 하스바자손과 답빠우자손과 게로스자손과 시아자손과 바돈자손과 르바나자손과 하가바자손과 삶의자손과 하난자손과 깃떼자손과 가을자손과 르하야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가쌈자손과 우사자손과 파세야자손과 베세자손과 무우님자손과 느비스심자손과 박복자손과 하그바자손과 할홀자손과 마슬리자손과 무이다자손과 하르사자손 ...과, 바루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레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다 자손과 핫뜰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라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 종족과 보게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수 없으니 저희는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도합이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이름한 자라. 이 사람들이 보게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한 고로 저희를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하고, 방백이 저희에게 명하여 우림과 둥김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회 중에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45요. 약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방백은 금 1천 다리과 대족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다리과 은 2,200만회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다리과 은2 0 0 0만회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루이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이 다그 본성에 거였느니라 8장. 이스라엘 자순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7월에 이르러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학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함해. 7월 1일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회중 앞에 이르러 수문학 광장에서 새벽부터 오전까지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자의 앞에서 읽음해 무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의 섬에 그 우편의 선자는 마띠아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히리기야와 마아세아요 그 좌편의 선자는 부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슴과 하스마따 와 스카리아와 무슬람이라 학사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저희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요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요하께 경배하였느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바와 야민과 악국과 사부대와 호디아와 마시아와 아 그리다와 아세라와 요사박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일 사람들이 다그 초소에 섰는 백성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며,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중독 니헤미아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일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니에 미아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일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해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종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며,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그읽어들린 말을 밝히 알민이라 그 이튿날 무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고자 알 하여 학사 에스라의 곳에 모여서 율법책을 본즉 여호께서 모세로 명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수는 7월 절기에 초막에 거할 지니라" 하였고, 또 일렀으되 "모든 성옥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가지와 들감람나무가지와 화석류나무가지와 종려나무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가지를 취하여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취하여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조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 무리가 다 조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제손이 이같이 행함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즐거워하며 에스라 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7일 동안 절기를 지키고 제8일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여 얻었느니라 고자 그달 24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배를 입고 티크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열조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4분지 1은 그 처소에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지 1은 죄를 자복하며 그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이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감미엘과 스파냐와분니와 세레비아와 바니와 그나니는 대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내의 사람 예수아와 가미엘과 바니와 하삼니아와 세르바와 호디아와 스파냐와 부다이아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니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주께서 우리 열조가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저희가 우리의 열조에게 교만이 행함을 아셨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주께서 또 우리 열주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사, 저희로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를 돌을 큰 물에 던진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행할 길을 비추셔 싸우며, 또 신의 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저희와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윤례와 계명을 저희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저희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로 계명과 윤례와 율법을 저희에게 명하시고 저희의 주림을 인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주시며 저희의 목마름을 인하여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마하신 땅을 들어가사 차지하라 명하셨사오나 저희와 우리 열조가 교만히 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저희 가운데 행하신 기사를 생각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폐역하여 스스로 한 두목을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여싸우나 오직 주는 사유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국률이 여기시며 더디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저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저희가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하느님이라" 하여 크게 설만하게 하여 싸오나 주께서는 연하여 긍휼을 베푸사 저희를 광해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길을 인도하시며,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 행할 길을 비취사 떠나게 아니하셨싸오며 또 주의 선한 신을 주사 저희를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로 저희 입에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의 목마름이 나여 물을 주시사 40년 동안을 들에서 기르시되 결핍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릇지 아니하여 싸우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저희에게 각각 나누어주시니 저희가 시온의 땅곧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오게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 자손을 하늘의 별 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 열조에게 명하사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땅 가난한 거민으로 저희 앞에 복종케 하실 때에 가난한 사람과 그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을 저희 손에 붙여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저희가 견고한 성들과 기름진 땅을 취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을 채운 집과 파서 만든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 하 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사오나 저희가 오히려 순종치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 뒤에 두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크게 설만하게 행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 대적의 손에 붙이사 곤고를 당하게 하시며 저희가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이시고 크게 긍휼을 바라사 구원자들을 주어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저희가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 대적의 손에 버려두사 대적에게 제어를 받게 하시다가 저희가 돌이켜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이시고 여러 번 긍휼을 바라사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경계하셨으나 저희가. 가 교만이 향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어 밀며 목을 굽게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여러 해 동안 용서하시고 또 선지자로 말미암아 주의 신으로 저희를 경계하시되 저희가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의 손에 붙이시고도 주의 궁률이 크심으로 저희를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궁률이 여기시는 하나님이신이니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열왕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열조와 주의 모든 백성이 아수르 열왕의 때로부터 오늘날까지 당한 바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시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여 싸우나 주는 진실이 향하셨으이니이다 우리 열왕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열조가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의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고 저희가 그 나라와 주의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한 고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열조에게 주사 그 실과를 먹고 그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여랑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저희가 우리의 몸과 육축을 임의로 가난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을 인하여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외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을 친하이다 하였느니라 10장 그 인친자는 하가라의 아들 방백 니에미아와 시드기야 쓰라야 아사리 에레미야 바스울아마리 마이기야, 핫두스, 스파냐, 말룩, 하림, 무레못, 오바디야, 다니엘, 긴느돈 바룩, 무슬람, 아비야, 미아민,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니, 이는 다 제사장이요, 또 레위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간미엘과 그 형제 스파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비야, 사꿀, 세레비야, 스파냐, 호디야, 바니, 분이누요, 또 백성의 두목들, 곧 바로스, 바한무함, 일람, 사뚜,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아, 비구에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아술 호디야, 하숨, 베세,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무슬람, 해실 무세사벨, 사독, 야뚜와 블라자, 하난, 아나야. 호세야, 하나냐, 하숩 할레스, 빌하, 소백, 루훔 하삼나, 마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하나이었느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 아내와 그 자녀들 무릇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가 다그 형제의 귀인들을 쫓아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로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쫓아 우리 주 여와의 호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윤례를 지켜 우리 딸은 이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을 위하여 저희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화나 식물을 가져다가 팔려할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사지 않겠고, 제7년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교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계를 3분위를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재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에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기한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드려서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생축이 처음 난 것과 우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골방에 두고, 또 우리 물산의 1 1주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물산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하나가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1 0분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골방 곧 곳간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인바 곡식과 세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수의 기명을 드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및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리지 아니하리라.